팬들이 다 계시기 때문에.
그렇죠.
일소 일소 일로 일로 얼굴마다 쓰여져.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예, 통화 되십니까?
어, 김성규 씨?
어떻게 하셨어요? 여기는 사랑의 콜센터입니다. 예! 환영합니다. 예, 예. 경기도 어디에 사시는 누구십니까?
고양시 행신동에 사는 배송림입니다.
덕양구 행신동.
오늘 여기 트로트 잘하는 트롯맨 열네 명이 있거든요.
네.
배송림 씨가 가장 원하는 목소리 한 분의 이름을 외쳐주세요.
선택.
노지훈님이요. 노지훈님이요.
오늘 계속 콘세븐만 걸려요.
지금 전부 다 콘세븐이에요.
전부 콘세븐이야.
아우, 떨려.
떨려, 떨려, 떨려.
아, 콘트리.
자, 노지훈 씨가 선택했습니다. 배송림 씨.
네.
자, 우리 지훈 씨 이름 한번 외쳐보실까요?
노지훈님.
안녕하세요, 배송림 씨. 반갑습니다.
와!
예, 예, 예. 우리 저 노지훈 씨가 어디가 이렇게 좋으세요?
눈, 코, 입 다 잘생겼어요.
눈, 코, 입이 다
눈, 코, 입 다 잘생겼어요.
예, 예, 예. 뭐 빼놓지 않고 다 잘생겼어요.
그렇습니다.
예.
지금 혹시 뭐 하고 계세요?
전화 무지 기다렸어요.
어.
하염없이 기다리셨어요.
어디 아프신 데는 없으시고요?
저요? 몸이 많이 안 좋아요.
네.
어, 몸이 안 좋아요?
심장도 안 좋고.
신장이 신장.
심장이요.
심장이 안 좋으세요.
심장이.
네.
예, 그러면은 제가 이제 심장에 무리가 안 가는 선에서
예.
아유.
제가 양호실 서비스로 한번
예, 아, 아, 아프신 분이 저희가 호.
갈까요? 어, 두 분 나왔으니까.
음.
예, 아, 자, 갑니다.
네.
하나, 둘, 셋.
호.
어우.
어떠세요?
다 나았어요.
괜찮으세요?
다 났어요, 다 났어요. 어, 다 났어요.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야, 아,
예. 자, 배송림 씨.
네.
네, 자, 노지훈 씨 짝꿍은
네.
네.
장민호 씨입니다.
와!
어머, 좋아하신다. 어, 민호 씨, 민호 씨.
네, 안녕하세요, 큰 누님.
어우, 너무 좋아, 너무.
장민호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가족끼리 같이 계시는구나.
와, 완전히 오늘 제가 생각한 대로 된 거예요.
아, 정말요?
그래요.
네.
아, 짝이 제대로 맞았군요, 지금.
네.
됐다, 됐다. 아, 됐다, 됐다.
네.
헐.
대박. 자, 이제 노래 신청하시면 됩니다. 어떤 노래 들려드릴까요?
현철의 봉선화 연정이요.
됐다.
봉선화 연정.
괜찮지? 어때, 어때? 잠깐만, 잠깐만.
봉선화 연정.
어, 두 분.
봉선화 연정.
봉선화 연정.
손대면 톡
하고 터질 것만 같은
손대면 턱
어.
하고 그 노래?
하고 터질 것만 같은 그대.
더블 찬스 가겠습니다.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
아니요?
왜, 왜, 왜?
더블 찬스 다 돼도 나는 안 돼. 아, 나는 안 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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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쨌든 안 되는 이유가 있어. 나는 안 돼. 어쨌든 안 되는 이유가 있어. 장치가 있어. 안 되는 장치가.
아니, 왜 안 돼?
아니야.
뭐가, 뭐가 있는데?
진짜 하지 마. 더블.
그런 거
아니, 형, 왜, 왜, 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없어요.
하지 마.
진짜 여기 여기 여기
왜 피해의식을 갖고 있어?
아니, 이거 백 점 맞기 좋은
없어.
뭐 숨겨져 있어.
곡인데.
아니야.
없어요. 음모, 자꾸 이 음모론을 생각하는데
예, 백 점 맞기 좋은 곡인데.
어.
아니에요.
지훈아,
예.
리얼로.
나는 안 돼.
아, 어,
자, 그러면 더블 찬스
돼요, 돼.
도전해야지.
포기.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니요, 갑시, 예, 가야죠.
가야지. 지금, 지금은 가야 돼요.
예, 지금 가야 됩니다.
지금 가야 됩니다.
하나, 둘, 셋.
이거 백 점 곡입니다. 더블 찬스 쓰겠습니다.
갑니까?
고고싱.
오케이.
고고싱, 고고싱.
어, 진짜 옛날 유행어, 고고싱.
좋습니다.
고고싱, 고고싱.
정말 너무 있는 사람이.
고고싱.
고고싱.
자, 톡톡톡 준비해.
손대면 톡, 손대면 톡, 손대면 톡 하고 터질 것만 같은 그대 봉선화라 부르리. 더 이상 참지 못할 그리움을 가슴 깊이 물들이고 수줍은 너의 고백에 내 가슴이 뜨거워 터지는 화산처럼 막을 수 없는 봉선화연정. 손대면 톡 하고 터질 것만 같은 그대 봉선화라 부르리. 더 이상 참지 못할 외로움에 젖은 가슴 때문에 울면서 혼자 울면서 사랑한다 말해도 무정한 너는 너는 말지 못하네. 봉선화연정
자, 과연? 자, 더블 찬스 갑니다. 더블 찬스. 이 점 이상 나오나요? 오! 오! 야, 더블 찬스 성공. 더블 찬스 성공. 야, 더블 찬스 장민호. 더블 찬스.
피 튀겨, 피 튀겨.
예, 이게 우리가 어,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니까. 가르는 얘기예요.
아니 근데 왜, 왜, 왜요, 왜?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맨날 본인이 당한다 그래.
무슨 일이 있었어요? 선두로 올라서게 되네요.
구십칠 점으로 지금 더블이면은 아, 동굴리 한 잔 제치나요?
저희 백구십이 점.
이 점.
현재 일
아, 현재 둘. 야.
위!
우리는 끝이요.
일 위로 올라갑니다.
둘이에요.
와, 그냥 한 방에 치고 올라갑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선생님.
배송김치 덕분에.
예, 앞으로 식사 잘 챙겨 드시고요.
네.
몸 건강하게 항상 웃는 날 가득하기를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